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앙앙. 이런 거.
오늘은 스페어립을 가지고 옆집과 함께 적셔볼까라. 따라오시오. 손질 완료. 시즈닝 완료.
150도에서 2시간 반.
2시간 반.
콜슬로 양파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독수리 스타일.
아닌데.
설탕이랑 또 냉장고로.
코울슬로 완성.
잘 안 말린다고 당황하지 말고, 원래 초보는 잘 안 말리는 거. 180에 15분.
아니 진짜 얼굴은 안 안 나온다. 아, 야, 내 옷 가려봐야 된다, 이거. 수일이 얼굴 안 나오나?
안 나오지. 내 얼굴 나오면 구독자 없어지네.
그러니까 너 깜짝 놀랐잖아. 오, 맛있겠다.
괜찮아요? 언니는 좋아할 줄 알았다.
너무 맛있다.
뭐지? 기다려. 마지막 15분.
마지막 15분.
야, 일식집 같다. 선술집. 야, 여기 완전 내 맘에 쏙이다.
차를 바꿔라, 소주하고.
아, 왜?
왜요? 아니, 소주 이거 해물라 하면 이거 까지 무이네.
여기 딱 맞네. 뭘 바꾼대?
중간에 장애물이 있다, 이거.
아, 됐다. 딱 맞네. 지금 무슨, 어디서 수작.
숫자에 먹어, 숫자게.
스페어립 완성.
육즙.
육즙 폭발.
드셔보시죠.
근데 소주 억수로 부드럽네.
어.
맛있네.
맥앤치즈 네가 만들었나?
내가 다 만들었지. 코울슬로도 내가 만들었어.
야, 이거 시간 꽤 걸리겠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자기소개 한번 해라.
안녕하세요. 숙청동 곰돌이입니다. 반가워.
아니, 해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앙앙.
대박.
진짜 잘한다.
저번 주에는 떡갈비 했다가 처제랑 같이 먹는데.
맛있더나?
아니, 망해가지고 라면 끓여 먹었다. 이거 형님.
다음에도 오시게 see you again.